안녕하세요, 소다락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어리를 꾸밀 때 스티커를 어디에 어떻게 또 어떤 스티커를 붙여야 하는지에 대한 저만의 팁, 그런 방법 같은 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까지 쓴 다이어리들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제가 스티커를 붙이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이제 색깔이고, 두 번째는 크기, 그리고 세 번째는 위치, 이렇게 고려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제가 붙이는지 예전 다이어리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떡메모지나 스티커를 활용할 때 가장 크게 기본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색깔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이어리를 잘 꾸미고 싶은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테마를 하나씩 잡고 하는 것도 괜찮은데, 그 테마 중에서도 이제 색깔을 잡고 하는 테마가 가장 무난하고 망칠 일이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요거는 이제 2월 달에 적은 일기 중 하나인데 딸기팩으로 꾸며본 다이어리예요. 이걸 전체적으로 딱 보면 분홍색 속지 위에는 연두색 떡메모지의 면적이 넓고 흰색 속지에는 빨간색 계열의 떡메모지 비중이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하면 색깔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일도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다이어리 하나 꾸미는데 뭘 많이 신경 써라 이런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딱 봤을 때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다른 다이어리 보면은 요거 다음날에 쓴 다이어리인데 요것도 색깔을 이제 이 스티커를 써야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막 배치를 한 건데, 요 스티커가 메인이거든요. 요 아저씨 그림 스티커가. 근데 이 톤이 전체적으로 채도가 좀 낮고 약간 탁한 파스텔 톤이라서 이런 연한 갈색과 연두색 체크 떡메모지를 한 번 더 활용을 해줬고, 중간중간 붙인 동그라미 스티커는 다이소 원형 스티커인데 특히 요 연두색과 요 갈색 같은 경우에는 요 붙인 면적이 큰 떡메모지와도 색이 어울려서 더 약간 조화로운 배치가 된 것 같아요. 요런 거 붙일 때도 요 연두색이 이 스티커에 들어있으니까 조금 더 조화로운 느낌이 들어서, 이 총 같은 경우도 여기 핑크색이 중간중간 또 들어있으니까 좀 더 어울리는 느낌이 들고, 더 예전 다이어리를 보면 이것도 영상으로 올렸었는데 다이소 편지지로 꾸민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노란색을 테마로 잡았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또 고려하는 것은 노란색을 테마로 했을 때도 노란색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노란색과 어울리는 다른 색깔도 같이 사용을 해줬을 때 조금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어떤 색깔을 같이 써야 되냐는 질문에는 첫 번째로 같은 계열의 색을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보색 계열의 색을 사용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은 계열의 색을 사용한 거거든요. 이게 노란색이니까 노란색이랑 연두색, 뭐 분홍색, 하늘색, 코랄 주황색 이런 색을 사용하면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이 색깔이 들어간 스티커들을 사용한 거고, 색깔 배치 보색의 경우에는 이런 게 있어요. 이거는 제가 올렸을 때 되게 좋은 반응을 얻었던 다이어리 중에 하나인데 보색을 많이 활용한 다이어리였거든요. 예를 들어 이 빨강과 초록색도 서로 보색 관계고요. 그래서 여기도 분홍색과 초록색 이런 식으로 보색 관계를 줘서 둘의 대비를 확실하게 해줬고, 이 다이어리를 꾸밀 때는 주로 원색 계열의 색을 활용을 해서 조금 더 자기 자신이 더 눈에 띄도록 그렇게 꾸민 거고요. 노란색과 파란색 그리고 바탕은 분홍색으로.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개 흩어져 있잖아요. 파란색 돌고래가 있는데 파란색 동그라미를 또 붙였다 옆에. 그러면은 저는 좀 잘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같은 색깔도 약간 좀 거리감이 있어야 이 온전한 파란색이 좀 더 돋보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만 보시면 다 거리가 떨어져 있고, 만약에 제가 생각하기에 조금 거리가 가깝다 싶으면 이렇게 작은 면적만 활용을 한 거고요. 그러니까 뭐 사실 정답은 없지만 제가 고려해서 붙이는 걸 알려드리는 거니까 여기도 노란색과 파란색을 옆에 붙여준 거고요. 이 다이어리 같은 경우에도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한 이런 하늘색 바탕에 노란 땡땡이 색종이를 메인으로 깔아줬었는데, 이렇게 메인이 되는 것을 깔아주면 좀 더 스티커를 고르는데 수월해져요. 왜냐면 파란색이랑 노란색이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그 색깔이 들어간 스티커를 활용하면 좋고, 또 그거랑 어울리는 뭐 분홍색을 쓴다든지. 여기는 분홍색, 조금 진한 분홍색 하트를 붙여줬는데 바로 아래에 약간 톤이 다르긴 한데 비슷한 핑크색이니까 면적을 조금 작게 해서 구름을 위에다 붙여줌으로써 약간 중화되게 붙여줬습니다. 이거는 보라색을 테마로 꾸며봤던 건데, 보라색이라고 해서 보라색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보라색과 어울리는 남색이나 또 뭐 약간 갈색 같은 거, 또 요 연한 구름 하늘색 같은 거는 요 떡메모지랑 어울리고, 근데 이런 식으로 색의 연관관계를 찾아가면서 붙이면은 좀 더 잘 어울리고 재밌는 다꾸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붙인 요 떡메모지 안에도 초록색이나 노란색, 하늘색 이런 색깔들이 곳곳에 숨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요 색깔들을 밖으로 끄집어내어서 사용하기도 한 거고, 여기 하늘색도 여기 사과처럼, 그리고 요 스마일 스티커를 붙인 이유는 보라색이랑 비슷한 계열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해서 붙인 거고, 이렇게 네온 스티커를 하나 붙이니까 네온 이름도 잘 어울리겠다 싶어서 붙인 거고요. 네, 저는 색깔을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크기인데 제가 말하는 크기는 정말로 스티커 자체의 크기, 그냥 그걸 말하는 거고, 제가 크기를 고려하는 점은 쉽게 말하면 큰 거랑 작은 거를 붙였을 때 좀 더 잘 어울리고 더 조화로운 느낌? 저는 약간 언밸런스하고 높낮이가 있고 리듬감이 있고 그런 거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큰 동그라미 위에는 작은 동그라미를 붙입니다. 이렇게 면적이 큰 네모 위에는 면적이 좁은 네모를 붙입니다. 그냥 이런 거예요. 작은 것과 큰 것이 만났을 때 둘의 시너지는 더 크다. 약간 강의하는 것 같기도 한데 저는 그렇게 붙이는 것 같아요. 큰 것과 작은 것, 큰 것, 중간 거, 작은 것. 그리고 배치는 사이에다가. 이것도 서금페 갔다 와서 꾸민 다이어리인데 보통 저는 그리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많이 붙이는 것 같아요. 배치를. 그리고 이 큰 구름 밑에도 작은 별 스티커. 그냥 저는 다 이런 식으로 붙이는 것 같아요. 여기도 큰 스티커를 붙이고 이것도 뭐 큰 건 아니지만 그 옆에가 허전해서 좀 더 그려준 거예요. 작은 동그라미를. 이렇게 짜잘한 게 많이 모여 있어도 아까 보색 말씀드린 거 하늘색과 노란색을 겹쳐 붙인 다음에 그 옆에 붙일 때는 노란색이 들어있어서 어울리지만 속은 빈 하트로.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색깔 양의 밸런스를 맞춰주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저는 크기에 대해서도 큰 걸 붙였으면 작은 걸로 포인트 주고 이런 방법으로 많이 꾸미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설명해드릴 것은 이제 스티커의 위치입니다. 어울리는 색깔도 알겠고 크기도 알겠어. 근데 이거를 어디에 붙여야 하냐, 어디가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다, 이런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물론 저도 그런 일이 많긴 하지만 여기서도 제가 고려하는 것이 있는데 이 다이어리에서 조금 더 쉽게 설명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2월 말에 작성한 다이어리고요. 개인적으로 정말 잘 하여튼 마음에 드는 다이어리예요. 여기서는 이제 보색 관계를 주로 활용을 했었고 먼저 메인이 될 만한 것을 붙입니다. 이 형광색, 주황색 동그라미 얘네가 메인이었고요. 이 메인을 골랐으면 다음에 스티커를 붙일 걸 골라야 되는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선을 그어봐요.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이게 일직선이 아니라 살짝 아래잖아요. 사실상 중심은 더 위에니까 살짝 아래에 붙였는데 그리고 흰색은 좀 더 위에 있죠? 잘려있고 이 네모는 아예 아래에 있고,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가로 세로가 다 안 맞게 붙이는 게 가장 리듬감 있고 언밸런스하면서 뭔가 규칙성도 있어 보이면서 조화로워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저는 언밸런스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같은 라인에 없이 붙이는 게 좋아요. 크기가 다른 동그라미 3개의 스티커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붙일 거냐 하면은 결코 동그라미 3개를 일자로 붙이지 않을 거예요. 저 같으면 이렇게 겹쳐서 붙인다던가 이렇게 3개 이렇게 붙인다던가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원 3개를 기준으로 보면 줄을 그어봤을 때 각각 다른 점에 있잖아요. 세로줄도 다르고 가로줄도 다르고 그러면은 그 빈 공간을 이제 나머지 스티커들로 채워가는 거예요. 다른 예를 보여드리면 위치를 엄청 생각하면서 꾸민 다이어리거든요. 이 아이스크림을 기준으로 보면은 아이스크림을 기준으로 일직선은 이렇게 해요. 보면은 이 스티커도 피해 있고 이 마카롱도 살짝 왼쪽으로 피해 있죠. 또 내려오다 보면 이 하트 가운데에 있긴 한데 비어 있어서 색깔의 그 양을 맞춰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게 살짝 다 옆으로 비껴 있어요. 비껴 있으면서 비슷한 계열의 색깔 스티커를 붙여준 거고 여기는 또 크기를 활용을 해준 거고 이런 식으로 이것도 큰 게 있으면은 옆에 작은 게 있고 작은 걸 붙여줄 때도 비슷한 계열의 컬러를 사용하고 빨간색과 파란색은 보색이고 이런 식으로 스티커를 활용을 하는 편이에요, 저는. 이런 도형 스티커를 제가 그래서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은 배치도 되게 자유롭고 그냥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큰 면적을 땅처럼 활용해서 약간의 간격 그리고 비슷한 계열의 스티커도 활용하고 이런 작은 조각 스티커를 붙일 때는 이렇게 언밸런스로 같은 줄에 스티커가 있지 않게, 그래서 저는 오히려 대각선 구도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좀 더 뭔가 유니크하고 약간 리듬감 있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붙일 스티커가 없는데 공간이 허전해요 이러면은 땡땡이를 활용을 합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땡땡이를 활용을 하면 좋다고 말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빈 공간에 이런 작은 땡땡이 그려주는 것만으로도 사실 효과가 꽤 크거든요. 구도를 맞춰줄 때는 대각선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겹쳐 붙일 때 제가 알려드린 게 특히 유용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겹쳐 붙이는 걸 많이 하니까. 요거는 이제 최근에 꾸민 다이어리인데 이 노란색과 초록색으로 메인 색깔을 정했고요. 이 속지 자체가 초록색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노란색과 잡다한 색을 더 많이 활용을 한 거고, 이제 흰색 속지 위에 초록색을 많이 넣어준 거예요. 크기가 큰 거, 작은 거, 더 큰 거, 약간 길쭉한 거 이런 식으로 크기의 배치도 맞추면서 이것도 일부러 찢은 건데, 그리고 스티커를 붙일 때는 역시 다 언밸런스하게 같은 줄에 붙이지 않았고요. 여기도 보색 관계를 활용한 거고, 이 산을 표현할 때도 살짝 찢으면 좀 더 재밌겠다 해서 찢었고요. 이 산 위에도 꽃과 나무가 피어있으면은 좀 더 스토리 있는 다이어리가 완성이 될 것 같다. 물론 저만의 의미지만 그냥 이런 거 하나하나 배치하고 만들어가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사실 요거는 포인트인데 작은 섬 위에 꽃이 하나 폈다는 걸 표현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하늘이니까 별이 있고, 그리고 이거는 제일 최근에 꾸민 다이어리인데 요것도 다 뭔가 배치? 이런 거를 신경 쓴 다이어리예요. 근데 이게 의식하면은 뭐 까다롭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의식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스티커를 막 대보면서 찾다 보면은 어느 순간 아, 여기가 얘 자리다 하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스티커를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첫 번째는 색깔이었고 두 번째는 크기, 세 번째는 위치 이렇게였어요. 사실 뭐 몰라도 크게 상관은 없고요. 어차피 자기 마음이니까요. 그냥 저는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꾸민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아, 참고로 제가 스티커를 만들어 봤는데 얘 이름은 몽글이고요. 앞으로 뭔가 이런 스티커를 조금 만들어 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제가 홍보는 잘 못하지만 그래도 조금이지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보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관심 있으시면 인스타로 놀러 오시고요. 가끔 제가 스토리에 질문창을 열어둘 때가 있어요. 저한테 뭐 사소한 거, 다이어리 관련된 거 아니어도 저에 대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질문 카드에 물어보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뭐 DM 하셔도 상관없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인스타그램에서 조금 더 가깝게 소통할 수 있어요.